오늘 주시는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송욱 박사님은 우리 할렐루야 선교센터의 센터장님이 되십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우리 그 교회의 센터가 세워졌을 때 그때부터 상담사로 거기서 사역을 하셨고요. 지난 이 년 전부터는 센터장으로 수고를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 전에는 남서울 은혜교회에서 또한 상담 사역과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전도사님, 전도사 역할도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시 만나 뵙고 얘기를 해보니까 상담 사역도 그러한 그 목양, 목양하는 마음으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이번 주에 있는 이 치유 공동체 한 주를 맞이해서 우리 센터장님을 모셨는데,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앙의 성숙과 마음의 치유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치유 공동체 주간에 강단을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저희 상담센터가 이제 만 육 년 되어가고 있는데요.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속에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격은 어떠신가요? 네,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하시나요? 어, 우리는 매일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각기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들판의 다양한 꽃처럼 다양한 성격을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두셨습니다. 이러한 개성의 차이가 때로는 매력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어쩔 때는 불편함과 거부감을 주기도 합니다. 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쓴 고전 가운데 영적 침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우리가 영적 침체에 빠지는 이유가 기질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적 침체에 빠진 이유가 영적인 불순종이나 말씀 묵상이나 또는 기도 생활을 게을리해서가 아니라 타고난 원래 가지고 있는 기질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이런 예를 들고 있는데요. 예수 믿기 전에 유독 화를 잘 내는 사람이 꼭 같은 상황에 처하면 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기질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런 나의 나 된 것 속에는 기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질이 내 육신의 충동대로 쓰일 때에는 어, 굉장히 어, 좋지 않은 모습만 드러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려질 때 우리의 기질을 도구로 삼아서 귀하게 쓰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강점 때문에 쓰임받기도 하지만 약점 때문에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기도 합니다. 기독교는 공동체적 성격을 강하고 지니고 있어서 교회에서는 언제나 다양한 성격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고 모든 성격이 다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나치게 경직되어 있거나 편중되어 있어서 어, 대인관계에 적응을 못하는 그러한 성격도 있습니다. 우리의 성격 중에는 나도 알고 남도 아는 부분이 있고, 나는 알고 있지만 남들에게 감추고 있는 비밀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또 우리의 어, 등이나 뒤통수와 같이 남들에게는 다 보이지만 나에게는 보이지 않는 부분도 있고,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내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은 의식에 의하여서 통제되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어, 진짜 문제는 나도 모르게 반복되는 무의식적인 영역인데요. 이 무의식적인 부분은 내가 잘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통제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 무의식이 약간 엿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제 꿈을 꿀 때 계속 반복되는 꿈을 꾼다거나, 또는 말 실수할 때 어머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했지, 아 미안해요, 이렇게 이제 사과를 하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생각이 나도 모르게 입술을 통하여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공부를 마치고 대학을 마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항상 시험 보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언제나 자다가 일어나서 어, 시험 보는 날인지도 모르고 시험 학교에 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 시험 보는 날이라 그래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꾸는 꿈을 많이 꿨습니다. 그러다가 내 안에 굉장히 배움의 열정이 사그라지지 않고 있구나, 이런 것을 깨닫고 공부를 했는데요. 박사과정을 마치고 나니까 그 꿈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무의식에 깃들어져 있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듯 성격적으로 천차만별의 다양한 사람이 공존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는 인격적으로 성숙치 못한 교인도 있습니다. 항상 분노에 차 있거나 또는 의심이 많은 그런, 그래서 주변 사람을 괴롭히고 교회에 어려움을 주는 교인도 있습니다. 이런 교인들은 어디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한데 묶어서 미국 정신의학회에서는 열한 가지 성격 유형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유형의 특징들이 모든 사람에게 다 조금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독 한 가지가 경직되게 편중되어 있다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건데요. 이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그러한 몇 가지 유형의 사람들과 그 사람들을 어떻게 돕고 또한 이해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의 문제도 한번 살펴보고 타인에 대한 이해의 폭도 넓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의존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유형은 교회에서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우호적이고 친절하고 또 순종적이기 때문에 목사님이나 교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러한 유형입니다. 그러나 의존적인 사람의 순종과 친절은 건강한 모습에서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너무 심하면 관계를 힘들게 하죠. 의존적인 사람들은 남을 기쁘게 하느라 눈치를 보거나 또는 갈등을 싫어하기 때문에 거절을 못하고 모두 이제 무리하게 일을 떠안아서 다 마치지 못하고 신뢰성을 잃기도 합니다. 이들은 홀로 있는 것을 두려워하고 또 분리에 대한 그런 불안 때문에 주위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그 사람 앞에는 얘기하지 못하다가 집에 가서 꼭 후회를 합니다. 내가 이런 말을 꼭 했어야 하는 건데 왜 이야기를 못했지? 예, 이런 분들 계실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특별한 문제가 아닌데도 시도 때도 없이 목사님께 전화를 해서 목사님, 제가 몸이 안 좋은데 새벽 예배를 꼭 나가야 할까요? 집사님, 이사를 해야 할까요? 그냥 살아야 할까요? 남편에게 이 말을 꼭 해야 할까요? 그냥 참아야 할까요? 네, 이럴 때는 정확히 선을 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것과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구분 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결정해서 실천하는 작은 모습만 보여도 격려와 지지를 통하여서 자신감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네, 의존적 성격은 자기에게는 아무런 달란트가 없다고 믿기 때문에 더욱 다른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찾아주어서 거기에 맞는 직분을 드리면 자신감을 찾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를 받은 하인이 주인이 무서워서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마지막 날 주인이 와서 이 하인을 책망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각자가 활용하기를 기뻐하십니다. 모임을 통해서 적절한 도움의 한계를 설명하고 지속적인 격려를 통해 자신감을 갖도록 한다면 이분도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자주 만나는 사람은 공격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유형은 의존적인 사람과는 반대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특히 분노 조절을 잘 못합니다. 분노 자체가 죄가 되는 건 아니지만 분노 조절이 안 되면 대인관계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화가 날 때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저는 한 번도 부부싸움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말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몰라서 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화가 나본 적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네, 어, 자신을 위해서도 화낼 때 화를 내고 그리고 풀 때 풀고 어, 이렇게 해야 혈압도 내려가고 오래 살 수 있습니다. 네, 분노를 억압하면 많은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이 분노 감정과 생각이 쌓이면 그것이 몸과 마음에 스며, 스며들어서 결국에는 스트레스 증상이나 신체적 질병을 유발해서 굉장히 우울해집니다. 네, 프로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있는 것을 교양이나 체면 때문에 또 좋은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하여서 적절히 표현하지 못하면 이렇게 가둔 마음이 인지의 왜곡을 일으켜서 불필요한 오해와 지속적인 관계의 좌절을 경험하게 한다. 적절히 표현되지 않은 마음은 우리 속에서 괴물로 자라 이것이 몸으로 가면 신체 질병을 일으키고 성격으로 가면 성격 장애를 일으켜서 관계에 어려움을 준다. 그리고 실패와 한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채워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분노 감정 자체가 죄라고 생각해서 종종 분노를 억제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성전 안에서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그러한 자들에게 분노를 발하셨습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언제 어떻게 건강한 표현으로 그 분노를 표현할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노를 표현할 때는 지혜가 필요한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분을 품지 말고. 네, 이것은 분노가 속에 쌓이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분노는 빨리 해결해야 합니다. 오래 지연시키면 참기 어려운 상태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공격적 유형의 사람들은 지극히 자기 중심적이어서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는 무감각한 그러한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이 많아서 상대의 조그만 잘못이나 실수도 용서하지 못하고 비난하고 보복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타인들에 대해 매우 차갑고 인정이 별로 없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어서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대할 때는 섣부른 조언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 부정적인 태도로 대하지 않아야 하고 조금씩 신뢰 관계를 형성해서 어, 이들이 수용되고 인정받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도 진정한 사랑을 맛보게 되며 변화하게 됩니다. 성경의 인물 중 베드로와 요한 또 야고보와 같은 위인도 불같은 성격으로 공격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후에는 사랑과 긍휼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공격적인 사람을 대할 때는 우리에게도 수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네, 세 번째는 자기애적 성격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소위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그러한 유형인데요. 현대사회를 자기애 시대, 공주병, 왕자병 이런 말이 흔히 사용되고 있는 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자칫 이기적이고 자기 과시적 태도를 지니기 쉽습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한 존재로 인식하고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기애적 성향은 인간에게 있어서 자연스럽고 굉장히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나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의 결정과 한계를 인식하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의 입장도 배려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자기애라는 용어는 연못에 비친 자신의 아름다운 얼굴을 너무 사랑하여 연못 속에 몸을 던져 죽었다는 그리스 신화의 인물 어, 나르시스에서 연유합니다. 나르시스는 아주 멋있는 청년이었습니다. 이 에코라고 하는 아가씨가 나르시스를 사랑하여 마음을 많이 표현했는데 너무나 나르시스는 차갑고 냉정하게 대했습니다. 에코는 나르시스를 사랑한 나머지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사병에 빠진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 하루에 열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열이 굉장히 뭐 높게 계속 고도의 열이 흐른다 그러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사병으로 죽게 되는 거에 있는데 이 에코가 이제 그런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죽고 말았는데요. 어, 정의의 여신이 이제 나르시스를 심판했습니다. 어느 날 나르시스는 길을 가다 우연히 연못을 지나게 되었는데요. 무심코 물속을 들여다보다가 아름다운 소년이 연못 안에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고 숨이 막힐 만큼 놀랐습니다. 아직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물속에 그 아름다운 소년을 보고 한눈에 반해서 사랑에 빠졌는데 물속에 있는 그 청년은 그에게 아무런 응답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나 괴로워서 결국 사랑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연못에 몸을 던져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르시스가 죽은 자리에는 한 송이 꽃이 피어났는데요. 그 청년의 이름을 따라서 나르시스라 하였습니다. 그 꽃이 수선화입니다. 네, 수선화의 꽃말이 자기 사랑, 자기애, 자기 도취인데요. 물속에 비친 자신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죽음에까지 이르게 된 나르시스. 여기서 우리는 자기 도취의 극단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사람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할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타인을 배려할 줄 모르는 그러한 미숙한 마음을 가지고는 공동체 생활을 하기 어렵습니다. 자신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타인도 사랑하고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자신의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성숙한 자기 사랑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사랑한 나머지 자기 도취에 빠져 타인에 대한 배려를 하지 못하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자기를 실제 이상으로 과대평가하고 사람을 무시하고 오만하고 행동하며 자신에게 헌신할 것을 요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기적인 태도로 시기하고 분쟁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이런 사람을 상대하다 보면 인내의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자기애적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은 이 사람이 어쩌다 이런 지경에 이르렀을까 긍휼한 마음으로 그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갖게 된 한 가지 이유는 그들은 어렸을 때 그들을 돌보는 사람에게서 사랑과 돌봄을 받지 못했고 그리고 돌보아주는 사람도 믿을 수 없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자신의 힘으로 살아남아야 한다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태어나면 부모의 애정과 보살핌을 받으면서 자신이 매우 중요한 존재라는 느끼고 성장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에서건 엄마의 공감 실패가 자아의 결함을 가져오고 이 자아의 결함에 대한 방어가 과장된 자아, 즉 나르시즘 자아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부정적이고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점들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무의식 속에 감추어 두고 대신 자신의 긍정적이고 우월한 점들을 자꾸 과시하려는 경향이 발달됩니다. 이러한 유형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는 가급적 그들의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이들의 장점과 긍정적인 점을 인정하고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이들도 자신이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나면 비상한 능력을 발휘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는 마음을 키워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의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의심을 하고 타인을 불신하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편집성 성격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의심이 많고 남을 경계하고 적대적이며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 자신을 속이거나 배반하려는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화를 잘 냅니다. 어떤 두 사람이 길을 가다가 대화를 나누다가 내가 지나가니까 말을 딱 그쳤어요. 그러면 내 흉을 보다가 말을 멈췄다고 화를 냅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자신과 관련이 있다고 여기고 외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주관적으로 의미를 부여해서 매우 방어적으로 행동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교역자실에서 이제 그, 그 전날, 주일 전날 이제 축구를 막 해서 밤늦게까지 보다가 주일날 아침에 이제 왔어요. 그러다가 서로 나눴습니다. 어제 축구가 어쩌고. 그런데 누가 교역자실 문을 확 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모두가 입을 다물었어요. 근데 어떤 부목사님이 들어오셔가지고 화를 버럭 내면서 나는 이런 분위기에서 사역하기 힘들다. 왜 없는 데서 사람 흉을 보느냐. 내가 오니까 왜 다 말을 멈추느냐. 이러면서 문을 탁 닫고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은 너무 의아하고 당황하고 어이가 없어 했는데 저는 상담을 전공했기 때문에 따라 나갔어요. 그리고 목사님, 사실은 우리가 어, 영적으로 기도하고 묵상을 해야 할 시간에 어제 축구 얘기를 하다가 담임 목사님이 들어오신 줄 알고 모두가 입을 다물었는데 목사님이 오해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좀 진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자기 이야기인 줄 안다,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이 유형들과 이제 의식, 잘 지내기 위해서는 네, 일단 어, 그 사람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하겠죠. 하나님께서 민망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우리 교회 안에는 그런 마음으로 바라봐야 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의심과 불신은 결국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지 못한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결함이 많고 아무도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는 스스로의 자격지심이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좋지 않게 추측하고 오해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누군가 자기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기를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나 상사 중, 상사 중에 또는 교인 중에 이런 분이 계신다면 무조건 배척하거나 피하지 말고 천천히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신뢰를 쌓아가면서 자신을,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성도들의 사랑 안에서 언젠가는 회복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회피성의 사람이 있습니다. 회피성의 사람들은 비난이나 거절에 매우 예민합니다. 이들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싫어하고 혼자 있기를 즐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은 아무 일에도 끼어들지 않아야 상처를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 맺기를 힘들어하고 감정적인 교류를 부담스러워합니다. 회피적인 성향에는 환경이나 어린 시절의 경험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부모로부터 따뜻한 애정이나 정서적 지원보다는 배척이나 비하, 놀림 등 모욕적인 언어폭력을 많이 받으면서 자란 아이들은 성장해서 회피적 성격이 되기 쉽습니다. 네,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칭찬에 인색하고 요구만 많이 하고 사랑으로 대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얼굴에 그늘을 갖게 되고 자신감이나 자기 확신이 부족하게 되어 다른 사람에게 쉽게 다가서지 못합니다. 회피성 인물은 부모로부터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장점을 발견해서 어, 칭찬해 주거나 어, 그렇게 하면은 공동체 속으로 잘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회피형 대인 기피증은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게 되며 팔십 퍼센트는 완치율을 보입니다. 치료의 핵심은 타인의 시선을 과도하게 의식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네, 이렇듯 하나님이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을 독특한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독특한 성격과 외모, 달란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의 모습은 우리가 가진 외모의 모습만큼이나 다양합니다. 성경은 교회를 몸으로 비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몸으로, 머리로, 우리 모두가 한 지체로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교회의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지만 하나님이 각 지체에게 주신 역할은 각기 다릅니다. 하나님이 교회에서 목회자에게 주신 역할이 있고 장로나 집사에게 주신 역할이 있습니다. 이러한 역할이 경계가 잘 유지되어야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만일 교인 모두가 목회자의 역할을 하려고 한다면 교회의 질서는 굉장히 무너지고 혼란이 가중될 것입니다.
성숙한 인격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형성되고 인간관계에서 원만한 교제를 통하여서 완성됩니다. 나의 성격과 기질은 괜찮은 건가? 염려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그런 염려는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최고의 토기장이 장인이십니다. 누구든 그분의 손에 들리기만 하면 각자의 성격이나 기질대로 쓰셔서 명품으로 빚으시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기질과 성격의 사람들이 모인 곳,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나와 다른 성격의 성도들이 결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품어주고 안아주는 성숙한 공동체, 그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할렐루야 교인들이 다 되기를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성격과 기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의 판단과 기준으로 상대방을, 성도들을 보면서 판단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나의 선입견으로 인하여 상대방을 함부로 틀렸다 재단하지 않게 하시고 다름을 인정하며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게 하옵소서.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올려드립니다. 서로 섬기게 하시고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멋지게 빚으셔서 우리 하나님만이 높아지고 우리 교회가 더욱 빛나기를 소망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